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표현은 nature, nature, natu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자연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Nature, 자연은 is the best. 이때 the best 하면 가장 좋은 또는 가장 훌륭한 doctor, 의사이다. 전체적 의미는 Nature is the best doctor. 자연은 가장 훌륭한 의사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ountain, mountain, moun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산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t's fun to 하면 뭐뭐 하는 것은 재밌다 또는 뭐뭐 하는 것은 즐겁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때 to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어려운 용법으로 it은 가짜 주어, to는 진짜 주어라고 하고요. 그래서 it's fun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는 것은 즐겁다, 재밌다. Go up, 오르다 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오르는 것은 재밌다, 즐겁다. The mountain, 산을 오르는 것은, 즉 전체적 의미는 It's fun to go up the mountain. 등산은 즐겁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lant, plant, pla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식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 plant, 식물은 needs, 필요로 한다. Water, 물, and 그리고 light, 빛을. 전체적 의미는 A plant needs water and light. 식물은 물과 빛을 필요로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cenery, scenery, scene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경치 또는 풍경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enjoyed, 즐겼다. The scenery, 경치를, 풍경을 at the top, 정상에서, 꼭대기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I enjoyed the scenery at the top. 나는 정상에서 경치를 즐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ake, lake, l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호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boat, 이때 boat 하면 배, 특히 작은 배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배가 is 있다 on the lake, 호수 위에. 즉 전체적 의미는 The boat is on the lake. 호수 위에 배가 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ild, wild, wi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야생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re are 하면 무엇 무엇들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are 다음에는 복수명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Wild flowers 하면 야생화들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there are wild flowers, 야생화들이 있다. On the hill, 언덕 위에. 이때 문장 끝부분에 있는 hill 하면 언덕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there are wild flowers on the hill. 언덕에 야생화들이 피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unlight, sunlight, sunligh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끝부분에 있는 지에이치는 이번 단어에서 묵음이라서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햇볕 또는 햇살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room, 나의 방은 get, 이때 get 하면 받는다, 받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Much, 많은 sunlight, 햇빛을 또는 햇볕, 햇살을 받는다. 이때 much 대신에 many를 써주시면 안 되고요. Much 다음에는 셀 수 없는 물질명사 또는 셀 수 없는 단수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much sunlight 하면 많은 햇볕을, 전체적 의미는 My room gets much sunlight. 내 방은 햇볕이 잘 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reature, creature, creatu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생물 또는 생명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any, 많은 creatures, 생물들이, 생명체들이 live, 산다, in the sea, 바다 속에. 전체적 의미는 Many creatures live in the sea. 바다에는 많은 생물들이 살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each, beach, bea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해변 또는 바닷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et's go, 가자, to the beach, 해변으로, 바닷가로, this August, 이번 팔월에. 전체적 의미는 Let's go to the beach this August. 이번 팔월에는 해변에 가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oil, soil, soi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흙 또는 토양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plant, 이 식물은 grows, 이때 grow 하면 성장하다, 자라다, 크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Well, 잘, in dry soil 하면 건조한 흙에서도. 전체적 의미는 This plant grows well in dry soil. 이 식물은 건조한 토양에서도 잘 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edia, media, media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방송, 신문, 잡지 등의 매체 또는 대중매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media, 대중매체는 has, 가지고 있다. A powerful, 강력한 influence, 영향력을. 이때 문장 끝부분에 있는 influence 하면 영향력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The media has a powerful influence. 대중매체는 강력한 영향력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newspaper, newspaper, newspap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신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taking, 이때 take 하면 신문 등을 구독하다 할 때 take 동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I'm taking, 나는 구독 중이다. A morning newspaper 하면 조간 신문을. 전체적 의미는 I'm taking a morning newspaper. 나는 조간 신문을 구독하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agazine, magazine, magazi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잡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bought, 이때 bought 하면 buy, buy, 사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샀다, a fashion magazine, 패션 잡지를. 전체적 의미는 She bought a fashion magazine. 그녀는 패션 잡지를 한 권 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rticle, article, artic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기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ave you read 하면 너 읽어봤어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때 you 다음에 있는 read, read라고 읽지 않고요. 과거 분사이기 때문에 read. 그래서 have you read? 너 읽어봤어? The related, 이때 related 하면 관련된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related article 하면 관련 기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Have you read the related article? 그 관련 기사를 읽어봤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roadcast, broadcast, broadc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방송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Channel seven, 채널 칠에서 will broadcast, 방송할 것이다. The game, 그 경기를. 전체적 의미는 Channel seven will broadcast the game. 채널 칠에서 그 경기를 방송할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journalism, journalism, journalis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언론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aw, 보았다. 이때 saw 하면 see, 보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The accident, 그 사고를 in the journalism, 언론에서. 전체적 의미는 I saw the accident in the journalism. 나는 그 사고를 언론에서 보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eadline, headline, headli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머리기사 또는 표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event, 그 사건은 hit, 이때 hit 하면 강타하다. 이때는 과거형으로 쓰였고요. 그래서 강타했다. A headline news, 머리 기사 뉴스를. 전체적 의미는 The event hit a headline news. 그 사건은 머리 기사 뉴스에 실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ver, cover, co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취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뜻 cover는 무엇을 덮다 라는 뜻을 많이 알고 계시고요. 그래서 덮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는데 어, 무엇을 다루다, 취재하다 라는 뜻으로도 커버가 쓰입니다. 여기에서는 취재하다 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press, 이때 press 하면 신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신문은 covered, 취재했다. The entire crime, 이때 entire 하면 전체의, 그래서 entire crime 하면 범죄 전체를 취재했다. 전체적 의미는 The press covered the entire crime. 신문은 그 범죄를 상세히 취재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eporter, reporter, repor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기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reporter, 기자가 will interview, 인터뷰할 것이다. The player, 그 선수를. 전체적 의미는 The reporter will interview the player. 기자가 그 선수를 인터뷰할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lumn, column, colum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끝부분에 있는 알파벳 N은 이번 단어에서 묵음이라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정기기고란 또는 칼럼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Newspaper columns, 신문 칼럼들은 blamed him, 이때 blame 하면 비난하다라는 중요한 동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blamed him, 그를 비난했다. 전체적 의미는 Newspaper columns blamed him, 신문 칼럼들은 그를 비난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ppearance, appearance, appeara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외모 또는 겉모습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n't, 뭐뭐 하지 마라. Judge 하면 뭐뭇을 판단하다 라는 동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don't judge, 판단하지 마라. People, 사람들을 by appearance, 외모에 의해서 또는 겉모습에 의하여. 즉 전체적 의미는 don't judge people by appearance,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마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ttractive, attractive, attracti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매력적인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has, 가지고 있다. attractive, 매력적인 eyes, 눈을. 즉 전체적 의미는 She has attractive eyes. 그녀는 눈이 매력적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esemble, resemble, resemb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닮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You, 너는 resemble, 닮았다. Your, 너의 father, 아빠를, 너의 아버지를. 전체적 의미는 You resemble your father. 너는 아버지를 닮았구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hin, thin, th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마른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am tall. 나는 키가 크다. And 그리고 thin, 마른 편이다. 말랐다. 전체적 의미는 I am tall and thin. 나는 키가 크고 마른 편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lain, plain, pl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수수한 또는 평범하게 생긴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am, 나는 short, 키가 작다, and 그리고 plain, 평범하게 생겼다, 수수하다. 전체적 의미는 I am short and plain. 나는 키가 작고 평범하게 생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uild, build, bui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이 build라는 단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뜻 동사로 건물 등을 짓다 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이고요. 여기에서는 명사로서 뜻은 체격 또는 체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brother, 나의 동생은 또는 나의 형은 has 가지고 있다. Good 좋은 build 체격을 또는 체구를. 전체적 의미는 My brother has a good build. 내 동생은 체격이 좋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eight, weight, weigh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지에이치는 이번 단어에서 묵음이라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체중 또는 몸무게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think, 나는 생각한다. 즉, 내 생각에 you, 너는 lost. 이때 lost 하면 L O S E, lose, 살 등이 빠지다 라는 뜻인 lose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you lost, 너는 빠졌다. some, 약간의 weight, 체중이, 몸무게가. 전체적 의미는 I think you lost some weight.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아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it, fit, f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건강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jog, 조깅을 한다. To, 뭐뭐 하기 위하여. Keep fit, 이때 keep 하면 어떤 상태를 유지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keep fit 하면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하여. 전체적 의미는 I jog to keep fit. 나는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조깅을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uscular, muscular, muscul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근육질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is arms, 그의 팔은 are so 매우 muscular, 근육질이다. 전체적 의미는 His arms are so muscular. 그의 팔은 매우 근육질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urly, curly, cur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머리카락이 곱슬거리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has, 가지고 있다. Brown, 갈색의 curly hair, 곱슬 머리를. 전체적 의미는 She has brown curly hair. 그녀는 갈색의 곱슬 머리를 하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